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요즘 건강을 위해 그릭요거트를 많이 만들어 드시더라고요. 그런데 번거롭고 힘든 면보 사용 없이 위생적으로 그릭요거트를 아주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클래파 그릭요거트 유청분리기 소개해 드릴게요.
요맘.
이십오 년 동안 가전제품만을 연구 개발하고 고품질의 제품을 만들어 온 클레파의 그릭요거트 유청 분리기예요. 안에 분홍분홍 귀여운 요거트볼과 스푼까지 들어있네요. 솔직히 그릭요거트를 한번 만든다고 면보 삶고 말리고 참 불편했는데 세균 걱정 없이 나일론 소재의 촘촘한 거름망으로 만들어져 더 맑은 유청만을 걸러주니 참 좋더라고요. 내열 유리용기라 무게도 가볍고 손잡이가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고 미세 플라스틱이나 착색 염려도 없고 모든 소재들이 비스페놀 A free 소재로 만들어져 환경 호르몬 걱정도 없어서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플레인 요거트 일 점 팔 리터만 준비하면 너무 쉽게 그릭요거트를 만들 수 있어요. 거름망에 요거트를 가득 부어준 뒤 뚜껑 잘 닫아주세요. 붓는 순간부터 유청이 분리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대용량 사이즈라 한 번에 넉넉한 양의 그릭요거트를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이대로 냉장고에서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 넣어두세요. 저는 하루 동안 냉장고에 넣었다가 꺼내봤어요. 와, 진짜 맑고 깔끔하게 유청이 분리가 되었어요. 진짜 번거롭지도 않고 초초 초간단으로 그릭 요거트가 뚝딱 만들어지네요. 너무 편해요. 보관 시간이 지날수록 꾸덕함이 더해진다니 기호에 따라서 시간은 조절하세요. 하얀 그릭요거트 꾸덕꾸덕 숟가락에 착 붙어 부드럽고 고소하고 너무너무 상큼해요. 건강한 그릭 요거트는 다양하게 활용해서 먹을 수 있어요. 볼에 오렌지, 사과 담아주고 그릭요거트 가득 담아주세요.
바삭바삭한 시리얼과 달콤한 잼까지 올려주고 연유나 꿀 살짝 둘러주면 아침 식사로도 간식으로도 너무 좋은 든든한 그릭요거트 볼도 완성이에요. 이번에는 그릭요거트 웨이브 샌드위치도 만들어 볼게요. 그릭요거트에 꿀 살짝 넣어 섞어주고 또 다른 볼에는 그릭요거트에 블루베리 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블루베리 잼 아니고 다른 잼을 사용하셔도 돼요. 식빵 한 장 준비하고 위에 하얀 그릭요거트와 보라보라 블루베리 그릭요거트를 번갈아 가면서 얹어주세요. 크림치즈로도 만들어서 먹는데 저는 그릭요거트가 열량도 더 낮고 산뜻하고 더 깔끔하더라고요. 상콤한 크랜베리까지 살짝 얹어주세요. 상큼상큼 달콤달콤 눈으로 한번 입으로 한번 음, 너무 맛있어서 행복해져요. 아이들도 그릭요거트로 만든 간식들 정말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클래파 그릭요거트 분리기로 건강하게 만든 그릭요거트로 다양한 간식들을 가족들에게 먹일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알뜰 주걱으로 그릭요거트를 깔끔하게 용기에 담아주기만 하면 일주일 정도 보관해서 먹을 수 있어요. 거름망이 쉽게 분리가 되어서 살살 씻어주기만 하면 세척도 끝! 차원이 다른 편리함으로 관리도 진짜 쉬워요. 클래파 그릭요거트 유청 분리기로 번거롭고 힘든 면보 사용 없이 위생적으로 그릭요거트를 아주 간편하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강추 강추합니다.